돈은 나의 삶에 자유롭게 흘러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는 나를 항상 둘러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재정적 목표를 쉽게 달성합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인생에 기쁨과 안정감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통장은 항상 풍성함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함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사랑과 긍정으로 하루를 채웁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항상 나에게 가장 좋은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행복한 순간을 감사히 여깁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항상 나에게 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나를 향해 풍부하게 흘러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기회들이 매 순간 나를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항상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재정적 꿈은 매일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풍요로움을 감사히 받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사랑과 웃음으로 가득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축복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기쁨과 평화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에 끊임없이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는 내 삶에서 자연스럽게 흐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 순간 재정적 자유를 경험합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만족스럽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부는 나를 향해 자연스럽게 흘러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항상 부유한 선택을 즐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하루는 행복과 사랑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순간에 감사와 평화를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나를 향해 자연스럽게 옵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로 채워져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언제나 나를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에너지가 나의 삶에 스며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정적으로 항상 안정적이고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에게 자유와 기쁨을 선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재정적 꿈은 항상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부유함 속에서 평온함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감사와 긍정으로 하루를 채웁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항상 행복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축복을 깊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나를 위해 완벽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항상 나에게 완벽한 타이밍에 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기회들이 자연스럽게 나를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재정적으로 만족스럽고 안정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통장은 풍성함으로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함을 받아들이기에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일 행복과 기쁨을 선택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웃음과 사랑으로 가득한 하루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은 감사와 축복으로 가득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 순간 더 나은 삶을 끌어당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나의 삶에 끊임없이 흘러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움은 나의 삶의 본질적인 일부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 순간 재정적으로 강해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재정적 목표는 항상 실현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부유한 선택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인생의 모든 행복을 감사히 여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사랑으로 하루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나를 향해 자연스럽게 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나를 위한 완벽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항상 나를 향해 자연스럽게 흐릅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움은 내 삶의 모든 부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정적으로 점점 더 자유로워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에게 안정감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부는 나에게 쉽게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한 상태를 당연히 받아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항상 감사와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 순간 더 큰 행복과 평화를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기쁨과 긍정을 선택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인생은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를 향해 자연스럽게 흘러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운 에너지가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일 더 많은 재정적 안정감을 경험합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재정적 기회는 나를 위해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항상 부유한 선택과 삶을 누립니다. 감사합니다. 내 하루는 항상 긍정과 사랑으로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삶의 모든 축복을 온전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감사와 웃음으로 하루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나를 향해 쉽게 옵니다. 감사합니다. 돈이 나에게 끝없이 흘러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움은 내 삶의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재정적으로 안정적이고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에게 자유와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재정적 목표는 항상 완벽하게 달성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함과 풍요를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항상 기쁨과 사랑으로 충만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 하루의 모든 순간을 감사히 여깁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축복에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인생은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흘러옵니다. 감사합니다. 풍요로움은 나의 모든 하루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재정적으로 항상 평화롭고 만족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돈은 나의 삶에 더 큰 기쁨과 풍요를 가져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통장은 매일 풍족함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부유함 속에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 순간 더 큰 행복과 사랑을 끌어당깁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는 긍정과 감사로 가득한 하루를 보냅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꿈꾸는 모든 것은 완벽한 시기에 이루어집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은 항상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